안녕하세요. 비트겟 복돼지입니다. 오늘 비트겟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부터 입금 그리고 선물 거래하는 방법까지 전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 밑에 화살표나 더보기란 눌러주시면은 제가 달아놓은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 눌러주신 다음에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 중에 편하신 걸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 입력해 주셨다면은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비밀번호는 8글자 이상의 숫자, 대문자, 특수문자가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입력해 주셨다면 아래 체크 버튼 누르셔서 이렇게 약관을 쭉 내리신 다음에 해당 버튼이 활성화되면 눌러줍니다. 똑같이 체크 눌러주시고 아래 버튼 눌러줍니다. 입력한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번호가 전송되는데 해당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면은 비트겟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제 신원인증과 보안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해당 작업을 위해 비트겟 어플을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비트겟 검색하신 다음에 해당 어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한 다음에 실행시켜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Get Start 눌러서 좀 전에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인증번호 6자리 전송되는데 입력해 주시면은 로그인이 완료됩니다. 곧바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좌측 상단 사람 모양 누르신 다음에 여기 해당 Unverified 버튼 눌러줍니다. 이 버튼 눌러주시고 국적이 아마 자동으로 선택이 되어 있을 텐데 안 돼 있으면은 코리아 검색하셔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신원인증에는 신분증 촬영이 요구되는데 해당 촬영을 주민등록증으로 할지 여권으로 할지 운전면허증으로 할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신분증 선택하셨다면은 여기 first name의 이름을 영문으로 입력해 주시고 last name에 본인의 성을 영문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하셨다면 continue 눌러줍니다. 신분증 앞면을 촬영해 주시면 되는데 take photo 누르신 다음에 take picture 눌러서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이전에 신분증 촬영해 놓은 사진이 있으시면은 포토 앨범 들어가셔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신분증 앞면 빛 번짐 없이 글자가 최대한 선명하게 나오게끔 맞춰주신 다음에 아래 버튼으로 촬영해주고 확인하신 다음에 제출해줍니다. 뒷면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고요. 곧바로 셀카 인증이 진행되는데 모자나 안경 등 액세서리를 벗고 촬영에 임해주시면 됩니다. 이 타원형에 본인 얼굴을 맞춰주시고 카메라를 응시하시면은 자동으로 촬영이 완료됩니다. 해당 촬영본 업로드 해주시면은 신원 인증이 완료됩니다. 약 5분 안에 비트겟에서 검토한 다음에 신원 인증 완료 처리를 해줍니다. 자, 이제 보안 인증, 구글 OTP 인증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 사람 모양 들어오셔서 여기 시큐리티 탭 눌러줍니다. 여기 두 번째 구글 OTP 클릭해 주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이 버튼을 통해 구글 OTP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거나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하셔서 이 어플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열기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눌러서 설정키 입력 들어가 줍니다. 이 상태에서 비트겟 돌아가 줍니다. 여기서 넥스트 눌러주신 다음에 해당 키를 복사하셔서 여기 내 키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계정 이름은 뭐 아무거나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은 본인의 구글 OTP 번호가 발급됩니다. 해당 코드는 30초마다 초기화되고요. 이제 해당 코드를 기억하신 다음에 입력해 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 코드를 받아야 되는데 이 send 버튼 눌러주셔야 전송이 됩니다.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은 컨펌, 이렇게 구글 OTP 보안 설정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신원 인증과 보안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이제 입금부터 시작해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비트겟은 외국 거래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에 해외 거래소로 코인 전송을 통해 돈을 입금해줘야 되는데요. 이럴 때 주로 사용되는 전송용 코인에는 리플이 있습니다. 리플은 수수료가 저렴하고 전송 속도가 굉장히 빠른 코인입니다. 업비트 오셔서 리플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 먼저 유의하셔야 될 거는 원화 입금을 통해, 즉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셨다면 그 시간으로부터 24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그 전부터 업비트에 돈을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해당 사항 없으니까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리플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하단 입출금 탭, 리플 탭 들어오셔서 출금하기 들어오셔서 일반 출금, 출금 수량 최대 확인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송금하는 금액이 100만원 이상이냐 이하냐에 따라 트래블 룰 적용이 결정됩니다. 100만원 이하로 송금하실 때는 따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 100만원 이상일 때는 트래블 룰이 적용되게 되는데요. 업비트와 비트겟의 개인 정보가 동일해야만 코인 전송이 가능합니다. 둘 다 본인 개인 정보로 가입하셨다면 아무 문제 없으니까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비트겟 계정이 본인 명의가 아니라면은 새로 가입해 주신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거래 선택에서 비트겟 선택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와 태그에 각각 비트겟 리플 주소와 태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비트겟 오셔서 하단 asset, spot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deposit 들어오신 다음에 XRP 검색하셔서 여기 두 번째 리플 탭에 들어와 줍니다. 여기 체크해 주신 다음에 confirm 눌러주시고 네트워크는 리플 네트워크 선택되어 있다면 이렇게 본인의 리플 주소와 태그가 발급됩니다. 해당 주소 태그 각각 복사하신 다음에 업비트에 붙여넣기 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계정정보 확인 한 번 더 확인 눌러주시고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채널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이버 인증이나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약 5분 안에 비트겟으로 출금이 완료되었다는 알람이 옵니다. 알람이 왔다면 비트겟 하단 asset fund spot 들어와 보시면은 이렇게 리플 입금이 완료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이 리플을 해외 거래소의 화폐인 USDT 달러로 바꿔줘야 되는데요. 교환 방법은 trade 버튼 여기 두 번 누르신 다음에 spot 눌러줍니다. 상단 여기 탭 누르신 다음에 XRP 검색하셔서 USDT 탭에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저희는 리플을 판매할 거기 때문에 sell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첫 초과 누르고 수량 최대로 당겨서 판매해 줍니다. 다시 돌아와 보시면은 리플이 USDT 테더로 바뀌어 있는 모습이죠. 이 달러를 퓨처스 선물 거래를 위한 선물 지갑으로 전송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transfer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spot 밑에 설정이 되어 있어서 클릭이 안 되는데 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from spot에서 to USDT M futures, USDT M futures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은 USDT 선택하신 다음에 수량 최대 전송해줍니다. 이제 퓨처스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달러가 옮겨져 있는 모습이죠. 해당 작업에는 수수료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하러 가볼 텐데요. trade 버튼 두 번 눌러주신 다음에 퓨처스에 들어가 줍니다. 그럼 이곳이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창인데요. 선물 거래의 예시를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선물 거래에만 존재하는 몇 가지 기능들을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클릭해 보시면은 교차와 격리가 있는데요. 이 기능은 두 번째 격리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설정해 주시고 여기 선물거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레버리지 기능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요. 보유한 금액만큼만 코인을 구매할 수 있던 현물 거래와는 달리 선물 거래에서는 레버리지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0만 원을 가지고 있는데 레버리지 5배를 사용하면은 500만원치 코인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100만원으로 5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하여 500만원치 코인을 구매했다면 해당 코인이 10% 올랐다면 나의 수익금은 원금의 10%인 10만원이 아닌 50만원이 됩니다. 물론 10%가 하락하였다면 손실 역시 50만원이 되게 되겠죠. 레버리지 기능은 원금 이상의 손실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즉 빚이 생기지는 않는데요. 그 대신에 수익금은 한계가 없다는 점 때문에 소액 챌린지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레버리지에는 빚이 생기지는 않지만 청산 기능이 존재합니다. 해당 기능은 쉽게 말해서 원금 이상의 손실이 발생하면은 내 포지션이 종료되고 본인의 원금을 잃게 되는 건데요. 다만 원금 이상의 손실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이 청산 조건은 100 나누기 레버리지 배율만큼 코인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은 발동됩니다. 롱으로 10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했다면 100 나누기 10, 즉 진입가에서 10%의 하락이 진행되면은 청산가에 도달하게 됩니다. 만약 고배율인 100배를 사용하면은 코인이 1%만 올라도 100% 내 원금이 2배가 되는 수익이 발생되겠지만 1%의 하락만으로도 청산을 당하게 되는 고배율은 아주 높은 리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율은 자기 자유지만 초보자분들께는 좀 낮은 배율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한 5배 정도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롱, 숏 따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해당 탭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코인을 검색해서 거래할 수가 있는데 오늘 저는 이더리움을 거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TH 검색한 다음에 ETH USDT 탭으로 들어가 줍니다. 자, 코인이 이더리움 탭으로 바뀌었는데요. 이때 선물 거래란에 교차 격리와 레버리지는 코인마다 개별로 설정되기 때문에 새로운 코인을 거래하실 때는 다시 한번 설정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여기 limit order와 마켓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Limit order는 지정가, 마켓은 시장가입니다. 선물 거래에서는 빠른 포지션 진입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마켓, 시장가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초보자분들께는 시장가로 적응해 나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부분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단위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두 번째 cost value USDT로 설정해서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해당 부분을 클릭해서 이렇게 차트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혹은 여기 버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화면으로 차트를 보면서 실시간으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이더리움이 상승할 것 같다면 buy long을, 하락할 것 같다면 sell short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숏으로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롤 최대로 당긴 다음에 sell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아래에 내 포지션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차례대로 설명드리면은 내가 거래한 코인 롱인지 숏인지 교차인지 격리인지 그리고 여기 레버리지가 나오게 됩니다. 포지션 USDT는 레버리지를 포함한 내 총 포지션 규모이고요. 여기 마진은 레버리지를 제외한 내 투자 원금입니다. Entry price는 해당 포지션의 진입 가격, mark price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여기 눈여겨봐야 할 거는 바로 LIQ 청산가인데요. 이 청산가는 이 해당 코인이 여기 이 해당 가격에 도달하게 될 시 포지션이 강제로 종료되고 본인의 원금을 잃게 됩니다. 여기 PNL, ROE를 통해 실시간으로 수익금과 수익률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TPSL 버튼을 통해 예약 주문이 가능한데요. Take Profit, 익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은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스탑 로스, 손절가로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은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해당 주문 발동 시 나타나는 이익금 그리고 손실금이 나오게 됩니다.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곧바로 내 예약 주문이 걸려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 해당 버튼을 통해 타겟가를 수정하거나 혹은 cancel 버튼을 통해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합니다. 이 예약 주문은 내가 일을 하고 있을 때나 잠을 자고 있을 때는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럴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혹은 고배율로 포지션에 진입했다면은 이런 작은 빚만 나와도 청산을 당하기 마련인데 그럴 때 이 스탑 로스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강제 청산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저는 거래 예시를 보여드렸으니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때 부분 익절이나 부분 손절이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때 여기 close 버튼 눌러주셔서 이 수량을 체크해 주시면은 내가 원하는 만큼 종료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절반 설정해 주시고 confirm 눌러주시면은 포지션이 절반만 정리된 모습이죠. 저는 나머지 포지션까지 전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포지션이 종료된 모습이죠. 이제 출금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출금은 입금의 역순입니다. 여기 지갑 모양 asset 들어오셔서 우선 transfer 기능을 통해 spot 현물 지갑으로 해당 금액을 다시 옮겨주시면 됩니다. 이 해당 버튼을 통해 USDTM futures에서 spot으로 USDT를 전부 전송해 줍니다. 가보셔서 spot 가보시면은 이렇게 전송이 되어 있죠. 이제 이 달러로 리플 구매해서 전송해 주면 되는데 trade 버튼 두 번 누르신 다음에 spot 들어오셔서 리플 구매 그다음에 첫 호가 누르신 다음에 수량 최대 당겨서 구매해줍니다. 리플 구매가 완료됐다면 다시 오셔서 여기 리플 탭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 withdraw 출금 버튼 눌러줍니다. On-chain 선택해 주시고 네트워크 리플 선택되어 있으면 이렇게 주소와 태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각각 업비트 주소와 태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업비트 하단 입출금 탭 들어오셔서 리플 탭에서 입금하기 눌러주시면은 본인의 업비트 리플 주소와 태그가 있습니다. 해당 주소 태그 각각 복사하셔서 비트겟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수량 최대로 선택해 주신 다음에 withdraw 버튼 눌러줍니다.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펀드 코드를 설정하셨다면 해당 펀드 코드와 함께 이메일 인증, 구글 OTP 인증이 요구되는데요. 이메일 인증은 이 send 버튼 눌러주셔야 인증번호가 발송됩니다. 모두 입력하셨다면 컨펌 눌러주시면은 출금 신청이 정상적으로 완료됩니다. 약 5분 후에 업비트에서 알람이 오는데요. 100만원 이하의 금액이면은 바로 입금 처리가 되고 100만원 이상의 금액이면은 여기 리플 입출금 탭 들어오셔서 입출금 내역 와보시면은 추가 확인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거래소 선택 비트겟 확인해 주시면은 이렇게 리플 입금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비트겟 가입부터 선물 거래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